오늘의 음악 사연은 삼백오십 년 이어 내려오던 고택을 천구백팔십팔 년 대전시 도시개발로 인해 잃어버린 한 가족이 문화재 사랑을 실천하던 대전시 한 시민에 의해서 집터가 일부 복원되어서 한 가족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커다란 기쁨을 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일어난 기분 좋은 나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내게는 특별한 해였다. 첫 아이 자원이가 태어나던 해, 우리나라 올림픽이 개최하던 해, 대전 내 고향집이 사라진 해. 천구백팔십칠 년 결혼과 함께 임신하여 첫 아이가 태어난다는 그 기쁨 때문에 또한 신문, 라디오, 티비에 연일 등장하는 우리나라 첫 올림픽 관련 뉴스로 인해 나는 삼백여 년 내려오던 나의 대전 고향집이 없어진다는 것에 대해 그다지 신경을 쓰지 못했다. 엎질러진 물이라는 말이 있다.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기 힘든, 이 말은 정말이지 어마어마하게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는 안타까움이 뜻이 담겨있는 정말 뼈아픈 말이었다. 이미 집은 허물어진 후였다. 천구백팔십팔 년 말 고택이 허물어지고 난 다음에서야 나는 어이하여 우리 집을 사진으로 비디오로 기록해 놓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가 막심했다. 물론 그 당시에 카메라로는 풀 촬영이 힘들었고 우리 집이 드넓은 데다가 비교적 높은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요즘 같으면 드론으로 육십 초만 촬영해도 집 전체를 기록해 놓을 수 있었을 테지만 그때는 부분 부분밖에 촬영되지 않던 시절이었다. 그래도 그렇지 카메라가 있던 시절인데 난 왜 그랬을까? 어떻게든 하려고 마음만 먹었으면 촬영할 수 있었을 텐데, 비디오 카메라를 빌려서라도 촬영할 수 있었을 텐데. 삼백오십 년 된 구십구 칸 고택인 우리 집은 자재 철거 비용이 건축비보다 많이 드는 바람에 결국 문화재 관리국으로 넘어갔다. 회덕읍에서 기찻길을 넘으면 마을 진입로가 보이던 우리 동네 이름은 법동리. 마을 중간에 흐르던 냇가를 지나 첫 번째 대문과 사랑채를 지나면 나오는 드넓은 안채. 엄마가 좋아하며 정성스럽게 가꾸신 칸나의 뜰.
대청마루 뒷문을 열면 보이던 대나무 숲과 앵두나무, 감나무, 밤나무 등 뒷동산에는 아버지가 밤나무에 매달아준 그네. 단오날이면 넓고 높은 대청마루에도 그네를 매달아 주셔서 마을 사람들과 친구들이 모여 까르륵 까르륵 이야기꽃을 피우며 즐겁게 놀기도 했었던 우리 집. 한겨울에 안방에서 사랑방을 가기 위해서는 길다란 대청을 지나야 했는데 발이 시려워서 유이땅 하고 재빨리 달려가던 그런 추억. 신발을 벗어놓는 길다란 디딤돌과 대청의 아름드리 기둥 등 어느 것 하나 잊혀진 것이 없는 나의 고향집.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발된 그 아파트 뒷동산에는 대전시에서 고맙게도 우리 집터 일부와 담장을 남겨주었는데 남양홍씨 집터공원이라는 팻말에는 일부 무너진 담장을 복원해 주겠다는 문장까지 남겨있다. 그러나 지난 삼십여 년간 홍수로 인해 차츰차츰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지만 그 당시 약속을 했던 구청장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지금껏 지켜지지 않아 우리 가족은 체념하고 있었고 연 일 회 고향집이 그리울 때마다 찾아가 남아있는 일부 담장 옆에 머물다 오기를 여러 번. 그런데 석 달 전인 구월 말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해왔다. 문화재에 관심이 많던 대전 한 시민이 삼 년여 민원을 제기한 끝에 대전시로부터 담장 복원 약속을 받아서 공사를 하게 되었다는 믿기지 않는 꿈결 같은 소식에 우리 가족은 그야말로 펑펑 눈물을 흘렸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엄마도 정말 기뻐하실 일이다. 가족이 하지 못한 일을 대신해 주신 대전시민 홍재우 씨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 띄웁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유년 시절의 기행.